1번에 몇 번이라고? 2번 how to make 만드는 법이죠. 상업용 블로그를 성공적으로 만드는 법 이렇게. 그러면 3번에 있는 entrepreneur는 무슨 뜻이야? Entrepreneur. 기업가야? 기업가 ER 있으니까 기업가. 그 다음에 시온이 7번은 몇 번이야? 7번, 1번. 자, 너의 청중에게 호소할 수 있는 거. Appeal to 호소하다. 예? 관심 있어 하는 거. 원래 본문은 be interested in이었잖아. 그것 대신에 appeal to, 어필할 수 있는 거. 우리말도 어필하다고 나오잖아. 예? 모르는 단어 있어 없어? 야, product가 철자가 이상하게 됐. 네, product인데 거의 이상한 철자로 나와 있다. 야. 바꿔. 4, 3번에 3번에. 철자 잘못된 거다. 그 다음에 봐보자. 21번은 나올 확률 굉장히 높고 20번도 원래 쉬운 글인데 봐봐. 어렵잖아, 내용이. 예, 예, 이거 거기 주제 갖다 적어. 그 머시기 갖다 적어. 분석지에 보고 적어.
우리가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언어 속의 전제는 항상 옳은가?
갖다 적어.
우리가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어렵다, 내요. 시험에 나왔다. 당연히 내려고 하시겠지. 됐어? 본문 자습 다 끝나면 자습 선생님한테 달라고 해가지고. 아니, 그 장덕 1에 거기 있어. 해석지하고 워크북. 예? 갖다 해. 자, 봐봐. 이런 신성한, 이거 sacred 신성한이라는 뜻이야. 신성한 소에 도전하는 거라고 했네. 이게 의미한 게 뭐냐 이 말이야. 벌써 머리가 아프잖아. 예? 자, 우리의 언어는 돕는데 드러내도록. 드러내다 reveal이야. 반의어 conceal hide겠죠? 감추다. 예? 우리의 더 깊은 전제, 가정. 적고 전제, 가정, 산정. 우리가 미리 추정하는 거야. 이럴 거라고. 예? 자, 우리의 말 속에 어쩐다. 우리가 가정한 것이 드러난다 이 말이야. 그래서 뭐, 야, 뭐 남자가 그러면 되겠어? 이 말 속에 뭘 비하하는 말이 들어있어? 여성 비하의 말이 들어있잖아. 예?
남자가 이런 것도 못해. 뭐 이런 말들. 예? 은연중에 뭐와 여성 비하가 깔려있다 이 말이야. 예? 남녀 상관없이 하는 거지 뭐. 이거야, 이거 깊은 전제 가정. 예? 스테레오타입이라고 그러죠. 고정관념. 예? 아, 요거 요거. 전제된 스테레오타입 또는 편향, 편견 이런 말도 기겠지. Prejudice 막 이런 거. 우리의 편향이 드러난다 이 말이야. Bias 이런 거. 우리의 말 속에 우리의 편견이 드러난다 이 말이야. 예? 아, 고정관념. 자, 생각해봐라 이 말이야. 이런 드러내는 거. Reveal these 지시사 플러스 명사로 받아놨잖아요. 이런, 자, 이런 거를 드러내고 있는 말들을 생각해보자 이 말이야. 이런 편향된 말. 예? 어. 즉에서 자, 우리가 이룰 때, 자, 중요한 것을 이룰 때, 우리가 중요한 것을 할 때 뭐라고 우리가 말해? 말한다 이 말. 우리가 말한대. 그것은 이 it이 가리킨 게 이거. 야, 문장이야. 우리가 중요한 것을 이룰 때 이거 이 문장을 받아왔어. 중요한 것을 이룰 때 필요하다 이 말이야. 피땀 눈물이 필요하다 이 말이야. 열심히 해야 한다 이 말이야. 예? 피땀 눈물이 툭 필요하다야. 가지고 취하다니까 취하다. 피땀 눈물을 취하다니까 필요하다 이렇게 하면 된다고. 자, 우리는 말한대. 중요한 성취는 어쩐다? 힘들게 얻어진 거다 이 말이야. 힘들게 얻어진 거다 이 말이야. 어. 그러면 중요한 걸 할 때 어쩐다? 열심히 노력해라. 이런 고정관념이 들어있다 이 말이야. 이런 전제가 깔려있다 이 말이야. 예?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어. 자, 우리는 그래서 말한대. 힘든 하루 동안의 일이라고 말한대. 예? 뭐 했을 때? 하루의 일이 충분했을 때, 충분히 힘들었을 때는 hard day, hard라는 표현을 쓴다 이 말이야. 예? 어. 자, 또 우리는 말한대. 이제 이거랑 대비돼. 여기까지는 hard working을 강조하고 있잖아요. 여기까지는. 근데 여기는 easy money 나왔으니까 쉽게 번 돈이겠지. 예? 대비되죠? 우리가 쉽게 번 돈을 이야기할 때는 우리가 내포하고 있대. 넌지시 드러낸다 이 말이야. 내포하다, 함축하다. 그것이 it이 지금 쉽게 번 돈이야. 쉽게 번 돈. 이거 표시하고. 쉽게 번 돈은 얻어진 거다 이 말이야. 쉽게 번 돈은 어째? 좋은 돈이 아니잖아. 예? 불법적인 거지. 자, 그것이 얻어진 거다 이 말이야. 뭘 통해서? 불법적이고 의심스러운 means s 붙여서 수단 방법이라 했어.
불법적이고 의심스러운 것 수단을 통해서 얻은 거다 이 말이야. 의심스러운 것, 뇌물, 불법적인 거, 예? 도박 사이트에서 막 도박하고, 예? 쉽게 본다. illegal, unjust 부당한 거, 예? just는 정당한 거, 정당한 돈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 말이야. just 형용사로 정당한, unjust 부당한 이렇게 낼 수 있지. illegal 한 거니까 unjust 한 거잖아, 얘들아. 불법 도박을 통해서 번 돈 또는 뇌물 수수를 통해서 번 돈 이거다 이 말이야. 예? 이 easy란 말 속에 힘든 게 번 돈이 아니라는 거야. 예? 이 easy money란 말 속에 기본 전제가 뭐다? 요 말이 깔려 있다 이 말. 자, 우리는 사용한대 관용구를 어떻게? 띠가 포 우주한 투아리고 근데 얘가 얘 꾸미죠. 말하기가 쉽다 이 말. 이 말 언제 써? 야, 말하기가 쉽지. 네가 해봐. 이 말 언제 써? 상대방이 한 말을 반박할 때 쓰는 거죠. 네가 해보라는 거죠. 네가. 예? 네가 말하기는 쉽다 이 말이야. 비판으로서. 되게 뭐 했을 때 우리가 추구할 때 seek to 추구하다, 노력하다. invalidate 틀렸음을 입증하는 거야. 누군가의 말이 틀렸음을 입증할 때 막 잘난 체하면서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이러면 뭐라, 네가 해봐 임마 이러잖아. 네가 해봐 임마 속에 그 말이 맞았다는 거야, 틀렸다는 거야?
틀렸다는 거.
틀렸다는 게 내포되어 있다 이 말이야. 이게 기본 전제 assumption. 예? 됐어? 그래서 그것은 뭐 하는 것과 같아? like가 접속사야. 우리 모두가 저절로, 저절로 기본 전제니까 저절로 받아들여. that 이하를. That 이하가 뭐야? 옳은 방법은 힘들게 한 거야, 쉽게 한 거야?
힘들게 한 거.
그렇지. 불가피하게 이건 삽입되어 있으니까 더 힘든 방식이다 이 말이야. 옳은 방식은 힘들게 얻고 고생한 거, 피땀 눈물이 필요한 거다 이 말이야. 에? 이걸 내포하고 있다 이 말이야. 자, 내 경험으로 이것은 이것이 이거야 문장에 거의 의문시되지 않는다 이 말이야. 이 말에 의의 제기한 사람 있어 없어? 피땀 눈물이 필요하다 이 말에 의의 제기한 사람 있어 없어?
없어요.
거의 없잖아. 예? 근데 이 사람은 의의를 제기하는 거야 지금. 예? Questioned야. 예? 이 앞말. 자, 옳은 방식은 더 힘든 방식이라는 이 말이 어쩐다? 거의 의문시되지 않는다 이 말. 근데 이 사람은 의문시하는 거야. 의문시하는 게 뭐다? 주제라고. 또 뭐 힘들게 얻은 거 뭐 아니 피땀 눈물이 필요하다 이게 주제라고 하면 돼 안 돼, 황유준이?
안 되죠.
맨날 앞에가 너무 인상적이하고, 에? 중요한 것을 힘들게 얻어라. 이걸 주제로 하면 된다고 안 된다고? 이게 주제 아니라고. 예를 든 거라고. 예를 든 거. 우리 말 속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편향이 있다는 거. 에? 이런 전제가 깔려 있다는 거. 근데 이런 전제에 대해서 우리가 question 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거야. challenge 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어떨까? 무슨 일이 일어나냐 이 말이야. 만약 너가 정말로 의의를 제기 맞선다. Question하고 지금 요거랑 상반되게 나온 거지. Question하고 challenge 똑같이 쓰인 거잖아 지금. 어. 자, 이 신성한 소, 이 신성한 소가 뭐예요? 이 신성한 소가
저 말 아닌가?
피땀 눈물이 필요하다는 거. 예? 피땀 눈물이 필요하다는 거. 이거잖아. 예? 어. 우리 말의 전제. 우리 언어 속에 깊이 들어가 있는 이 전제, 전제의 의의를 제기한다면 그러면 어떨까 이 말이야. 자, 봐봐. 우리는 심지어 멈추지도 않는데. 멈추다다 pause. 뭐 하기 위해서? 고려하기 위해서. 뭘 고려해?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 여기 important부터 valuable에 꾸며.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이 어쩐다? 쉽게 해지지 않는다 이 말이야. 쉽게 해줄 수 있다는 것을 고려하기 위해서. 쉽게 하면 좋지 뭐. 중요한 것을. 쉽게 1등급 나오면 좋지. 아, 아니니까 그렇지. Easy 어법 챙기고 easy. Something이라는 명사 수식이니까 형용사를 적어. 에? 이거 챙겨. 이거 조심해. 우리말로는 쉽게 해지다 쉽게니까 부사 쓸 것 같은데 아니야. 요런 거 챙기는 거야. 우리말하고 차이 나는 거. Something 형용사, something이 명사니까 명사 수식 요거 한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이게 주제문이다. 이게 주제문. 어떨까 이 말이야. 가장 큰 일이야. Keep A from ing가 아까 뭐라 했어? Keep A from ing.
A가 뭐뭐하는 것을 막다.
그렇지. Keep A from ing 또 적고 이거 적으면서 막다. 자, 우리가 하는 것을 막는 거야. 자, what절이 나왔죠? Matter가 동사 중요한 거. 중요하다. What이 한 거. 중요한 거. 아까 something important와 valuable을 갖다가 what matters로 표현한 거야. 중요한 것을 하는 것을 막는 가장 큰 거. 예? 중요한 것을 안 하려고 하는 거. 예? 이것은 뭐다? 잘못된 전제다 이 말이야. 잘못된 전제. 자, 어떤 전제야? 그것이 이 중요한 것을 하는 거, 요거 받아온 거야. 요 doing what matters를 받아온 거야.
Doing what matters. 중요한 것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다는 거야? 필요하대. 큰 노력이 필요하다는 이런 잘못된 전제 때문에 너희가 노력을 안 한다 이 말이야. 시도조차 안 하는 거 아니냐 이 말이야. 예? 1등급 맞으려면 큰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잘못된 전제. 예? 이 잘못된 전제라면 어쩌겠냐 이 말이야. 예? 우리가, 예? 중요한 것을 너희가 원하는 등급을 맞는 것을 막고 있는 것은 뭐다? 잘못된 전제 때문이라면 어떨까 이 말이야. 잘못된 전제. 이 잘못된 전제가 뭐야? 원하는 등급 맞으려면 큰 노력이 필요하다. 큰 노력 필요하니까 애초에 해 안 해? 안 하고 놀러 다닌다 이 말이야. 뭐 내가 해봐야 뭐 되겠어 이런 생각. 평일반 애들이 된다는 걸 보여줬잖아. 된다는 걸. 그 자습만 충실해도 되잖아. 이거야, 이거. 이런 잘못된 전제 때문에 너희가 시도조차 안 하는 거 아니냐, 이 말이야. 이게 주제라고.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신성한 소에 도전하다가 의미하는 바를 쓰고, 의미하는 게 의심해야지. 확고한 믿음을, solid, 확고한. 어떤 믿음이야? 단지 hard work 노력이다. 한꺼번에 노력만이 가치가 있다는 이 확고한 믿음에 의심하는 거죠. 신성한 소가 어쩌? 중요한 걸 하려면 피땀 눈물이 필요하다는 거 그거였으니까. 요거 써놓고 의미하는 바. 이거 원래 문제의 답이야. 예? 요거. 그 다음에 이것만 해. 자, 번호는 21번이죠, 지금. 9번, 10번, 11번 순서 9번, 10번, 11번 그대로 하면 되겠네. 9번, 10번, 11번.
필수 좀 하고 올게요.
어.